베르타의 조각배. 어느 날 베르타는 나무 판자, 나무 젓가락, 그리고 옷감 조각들을 가지고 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. 일곱 척의 배가 모양이 제각각 달랐습니다. 깃발을 까맣게 칠한 해적선이 가장 무서워 보였습니다. 과연 베르타가 만든 배가 물에 잘 뜰까요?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아 바닷물이 잠잠했습니다. 배들이 옆으로 쓰러지지도 않고 앞으로 가지도 않은 채 가만히 떠 있었습니다. 베르타는 심심해져서 그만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바닷물이 출렁거렸습니다. 해적선이 물살을 타고 막 떠내려가려고 하는데 커다란 물고기의 입이 물 위로 불쑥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해적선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. 베르타는 오늘 하루가 너무 무섭고 슬프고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. 가장 멋진 배를 물고기가 삼켜버렸기 때문에 기분이 엉망이 되어버린 거지요. 베르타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뱃속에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았어요. 혹시 냉장고 안에 먹을 거라도 있나? 참치, 고등어, 꽁치 통조림들이 있었습니다. 모두 여행 다닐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. 베르타는 컴퓨터를 켜고 스물한 척의 배로 전쟁을 벌이는 게임을 했습니다. 그러다 지쳐서 그물 침대에 벌렁 드러누웠습니다. 베르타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갑자기 머릿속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급히 그물을 집어든 베르타는 환한 얼굴로 바닷가를 향해 달려갔습니다. 과연 물고기가 그물에 걸려들까요? 베르타는 있는 힘을 다해 그물을 멀리 던졌습니다. 그러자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그물에 걸려들었습니다. 물고기야, 어서 내 배 내놔! 물고기가 뱃속에 있던 것들을 다 토해냈지만 해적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너무 안타까웠습니다. 그 대신 베르타는 포도주병 따개를 집어들었습니다.
그러고 나서 베르타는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베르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물고기가 사라진 곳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. 오늘 일어났던 일들을 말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. 베르타는 커다란 종이를 펼쳐들고 조각배, 물고기의 불룩한 배, 그리고 해변에서 보이는 작은 섬들을 그렸습니다. 그런 다음 종이를 둘둘 말아 빈 포도주병에 넣고 주둥이를 코르크 마개로 꼭 틀어막았습니다. 베르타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알고 싶은 사람은 물에서 그 병을 건져 올리면 알게 되지요. 병이 제발 물에 가라앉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